안녕하세요. 영상편집 크리에이터 조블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1년 중 가장 기다리고 설레는 달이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지금 10월입니다. 왜냐하면 포토샵, 일러스트, 프리미어, 애프터이펙트 등 어도비 주요 제품의 최신 기능이 최초로 공개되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매년 10월 미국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크리에이티브 컨퍼런스 어도비 맥스가 개최되는데요. 작년 이맘때는 LA에서 직접 인사드렸지만 올해는 아쉽게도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어도비 맥스 2020에서는요, 코난 브라이언, 기네스 펠트로 등 400여 명의 전문가가 연사로 참여하고 350여 개의 세션이 무려 56시간 동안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도비 인공지능인 어도비 센세이가 큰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지금부터 어도비 최신 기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포토샵에서는 흐린 날에도 하늘을 쨍하게 만들 수 있는 하늘 대체 기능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포토샵 카메라 앱에서 먼저 선보였는데요. 이제는 데스크톱 포토샵 앱에서도 하늘을 멋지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하늘 배경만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 상황까지 모두 그 색상에 맞게 보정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흐린 날에 놀러가도 너무 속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포토샵 뉴럴 필터 기능입니다. 한 번 찍은 사진은 영원하다? 아니요. 이제는 무표정으로 찍은 사진도 미소 짓게 만들 수가 있고요. 다양한 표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흑백 사진을 컬러 사진으로 쉽게 복원도 가능해졌고요. 피부 표현 또한 클릭 한 번만으로 매끄럽고 부드럽게 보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Recolor Artwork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이미지나 색상 팔레트에서 추출한 색상을 클릭 한 번만으로도 전체 색상 테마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선택, 선택, 선택만 해도 색상이 다양하게 바뀌니까요. 여러 가지 작업을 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작년에 소개해드렸던 아이패드용 일러스트레이트 1.0이 출시되었고요. 아이폰용 프레스코 또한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이제는 모바일 기기만 있으면 영감이 떠오를 때마다 바로바로 작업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포토샵, 일러스트, 프레스코 등 작업 과정을 바로바로 송출할 수 있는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으로 다른 크리에이터들의 작업 과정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겠죠. 네, 지금부터는 제일 기다리셨던 영상 편집 최신 기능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프리미어 러쉬에서는 pan and zoom 기능이 새롭게 들어왔는데요. 정지된 이미지를 클릭 한 번만으로 생동감 있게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요, 작년에 선보였던 Auto Reframe 효과가 프리미어 러쉬까지 들어왔는데요. Auto Reframe 효과는 어도비 인공지능이 피사체를 자동으로 인식해서요, 화면 비율이 달라져도 피사체를 화면 안으로 배치해주는 기능입니다. 이제는 모바일에서도 화면 비율이 달라져도 쉽게 영상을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수백 개의 로열티 사운드 트랙과 움직이는 타이틀 등이 대대적으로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장면 편집 감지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는데요. 프로젝트가 없는 영상을 재편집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일일이 컷 편집을 다시 해야겠죠. 하지만 어도비 인공지능이 장면이 바뀔 때마다 그 구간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컷을 편집해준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단순한 작업은 어도비 센세이에게 맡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또한 정식으로 출시된 기능은 아니지만 프리미어 베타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Speech to Text 기술을 선보였는데요. 음성을 자동으로 텍스트로 변환한 다음에 음성 대화의 속도까지 정확히 분석해서 타임라인에 자동으로 배치해준다고 합니다. 내년 초에 선보인다고 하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자막 작업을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Roto Brush가 2.0으로 업데이트되면서 훨씬 더 강력해졌다고 하는데요. 움직이는 피사체를 빠르고 정확하게 배경과 분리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프터 이펙트의 3D 작업 기능이 놀랍도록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Composition 화면에서 3D 소스의 위치, 크기, 회전 등을 직관적으로 수정할 수 있는 3D 변형 gizmo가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3D 공간을 좀 더 쉽게 넘나들 수 있도록 3D 카메라의 기능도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따로 tutorial을 제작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어도비 맥스의 주제는 모두를 위한 무한한 creative였는데요. 어도비 인공지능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만큼 꼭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창작의 열정만 있으면 그 누구도 쉽게 작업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어도비의 목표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어도비 최신 기능은 아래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도비와 함께 멋진 창작 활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편집 크리에이터 조블리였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